슬래시 사진 등호 엠비씨 내 뒤에 테리우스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내 뒤에 테리우스에서 소지섭이 잠시 정인선 곁을 떠났다. 이십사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수목 드라마 내 뒤에 테리우스, 극본 오지영, 연출 박상훈 박상우, 제작 엠비씨 몽작소 에서는 국정원의 움직임이 수상해 고혜린, 정인선 분, 가족 곁을 잠시 떠난 김본, 소지섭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김본은 내가 애린 씨한테 목숨을 빚졌다. 고혜린은 하나도 안 고마워도 된다. 정말 고맙다고 말했다. 내가 길 잃었을 때 찾아왔고 아이들이랑 같이 뛰어주지 않았냐. 사람은 다 돕고 사는 거다고 말했다. 식사를 마친 후 김본이 집으로 가겠다고 하자 고혜린은 부상 회복할 때까지 같이 있어주는 게 내 임무다. 우리가 본 씨를 따라갈 수밖에. 준준, 준수 준애, 김건우 옥예린 분, 짐 싸자. 본 씨는 신발 신습니다 라고 말한 뒤 차준수, 차준이를 데리고 김본 집으로 향했다. 잠들다가 깬 김본은 고혜린의 발을 붙잡았다. 고혜린은 열이 있길래 땀 좀 닦아주고 있었다고 말했다. 오늘 일은 잊지 않겠다고 말했다. 김본은 지금은 괜찮다. 새벽에 일어난 김본은 밖에 국정원 요원이 있는 것을 확인했다. 냉장고 정리를 하던 고혜린은 쪽지를 봤다. 쪽지에는 당분간 떠난다. 준수 준이에게 잘 말해달라. 절대 나대지 말라는 명령은 꼭 지키길. 물고기 밥도 부탁한다 고 쓰여 있었다. 고혜린은 몸도 성치 않은 사람이 어딜 간 거야. 인사도 없이 라며 걱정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유지안, 임세미 분, 은 고혜린에게 본에게는 나쁜 상처가 있다. 망명 작전 중에 정보원이 저격을 당했다. 사랑하던 사람이 죽었다. 그때 본도 죽다 살았다. 북한 핵물리학 박사였다. 본은 자기 때문에 그 여자가 죽었다고 생각했다. 그 여자를 포섭하지 않았어도 죽는 일 없었을 거라고 자책하고 있다. 애린 씨와 준수 준이가 너무 소중해서 라고 말했다. 그래서 떠난 걸 거다.